결론은 남녀가 함께하는 곳은 언제 어디서든 불륜이 발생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내 배우자는 이렇게 바람났다. 실제 경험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마디 회원님들의 배우자들은 상간자들과 어디서 어떻게 만나서 바람이 나게 되었는지 댓글로 참여해주신 내용으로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가장 많은 경우는 역시 사내 및 업무와 관련된 바람이 많았습니다. 댓글 내용을 살펴보면 바람을 피게 된 경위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 다음은 온라인 채팅, 온라인 카페, 밴드, 온라인 게임, 에스엔에스 디엠 등을 통한 바람이 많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외도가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을 듣고 여러분들이 제발 제이의 바람, 배우자의 제이의 바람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고요. 유책 배우자들을 잘 단도리해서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사내와 거래처 등 업무와 관련된 곳에서 발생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직장 내 유부녀 간호사가 술 취한 척 키스를 하고 앵겨붙어서 바람이 났습니다. 두 번째, 구 년 전업을 하다가 알바로 일을 시작했는데 본인 듣기 좋은 말 해주고 같이 남편 뒷담화 해주는 놈한테 넘어갔습니다. 섹스는 아마도 첫 회식 때겠죠? 세 번째, 남편 가게의 직원입니다. 상간년이 자기 남편 초상을 치르고 삼 개월 만에 내 남편과 붙어먹었습니다. 네 번째, 병원입니다. 당직도 많고 업무상 연락이나 의논할 게 많다 보니 자연스러운 만남이 가능한 곳입니다. 오랜 시간 붙어있기도 했고 폐쇄적인 공간에 있다 보니 그 안에서 그렇게 눈이 많이 맞는다고 합니다. 당직 근무하며 커피를 마시다가 친해졌다고 상간년이 답변서에 적었습니다. 다섯 번째, 회사입니다. 같은 부서는 아닌데 협업하면서 만났고 중요한 건 워크샵에서 유채기가 제대로 꼬셨더라고요. 또 다른 미혼 상간녀는 그 상간년이 들이대었습니다. 여섯 번째, 전 직장에서 두 연놈은 상사와 팀원이었습니다. 능력 없을 때는 붙어먹지 않고 내가 내조해서 키워놓았더니 눈이 맞았습니다. 일곱 번째, 사내 불륜이고 늙은 미혼년이 야망이 디글디글해서 상사한테 꼬리치고 챙겨주고 같이 야근하다, 밥 먹다, 술 먹다 그렇게 부산 출장 가서 같이 합방을 하고 그년 집에 처가고 섹스도 하고 두 집 살림이 이어지고 그 후 같이 벤처기업까지 창립한 경우입니다. 여덟 번째, 협력회사 직원이 상간녀입니다. 현장 사무실이 같이 있어서 매일 보는 사이였는데 처음에는 저에게 그 여직원 욕을 그렇게 하더니 회식하고 이 차로 둘만 간 날 사고를 치고 회사 현장을 옮기고 나서도 연락하다가 들켰습니다. 아홉 번째, 사내 여직원이 남편 사태까지 찾아왔습니다. 미친놈이 튕기는 척 하면서 늙은 걸레년을 받아주었습니다. 남편이 타 지역에 발령받고 주말 부부가 된 지 이 주에서 삼 주도 안 되어서 일어난 일입니다. 열 번째, 처음에는 업무 관련해서 스승과 제자로 만나서 매장을 오픈해서 동업관계를 유지하면서 외도를 즐겼습니다. 열한 번째, 남편의 거래처 여직원입니다. 심지어 제 회사 거래처이기도 합니다. 십오 년째 금연했던 인간이 상간년이랑 바람피면서 담배 타임 가지려고 다시 피더라고요. 열두 번째, 본인 회사는 엉망으로 해놓고 남의 회사 월급 사장이 되었다고 좋다고 하더니 거기서 팀 꾸리고 디자인 담당 돌싱 직원이랑 바람이 났습니다. 본인 말로는 스며들었다나 어쨌다나. 열두 번째, 병원인데요. 하도 간호사들이 그만두어서 나름 실장이라도 붙잡느라고 밥 사먹이다가 그랬다고 합니다. 열세 번째, 직장입니다. 일이나 하면서 월급을 받을 것이지 살살 꼬리치면서 밤새 일하고 간식 챙겨주고 맨날 최고다, 유책이 없으면 어쩔 뻔했냐 이러면서 은근슬쩍 본인 가정사 이야기를 하며 불상 모드로 나왔고, 본인 남편 욕하고 유책이는 나이도 어린 년이 몸 안 사리고 열심히 일해줘서 고마운데 자꾸 좋아하는 티를 내면서 챙겨주고 최고라고 하니까 홀라당 넘어갔습니다. 열네 번째, 미친 년놈들 같은 회사 다니다 술 처먹고 밥 처먹고 그러다가 삐리를 한 거죠. 동지애를 느꼈는지 병신들 육갑 떨다가 꼬리를 밟힌 거죠. 망신 망신 개망신 당하고 싸다구 처맞고 지랄도 이런 지랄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되새김질 시켜주며 갑질하며 살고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같은 회사는 아니지만 공통 업무를 하다가 회식 자리에서 첫 만남을 시도했고 힘드시겠다는 한마디에 호감이 발동했었고 업무 핑계로 통화를 하다가 일상을 나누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둘이 만나서 일 년 정도 관계를 유지하다가 한번 헤어지고 유채기가 일이 힘들어지자 다시 연락해서 그 뒤로는 유채기가 스토커처럼 그년의 집 앞, 회사 앞에까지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쓰다 보니까 또 열이 받네요. 열여섯 번째, 그 흔하디 흔한 회사 사장과 격리 불륜이었습니다. 유책놈보다 세 살 연상의 초등학교 애가 둘이나 있는 유부녀. 열일곱 번째, 사내 불륜입니다. 같은 팀이었고 어린년입니다. 우연한 계기로 둘이서 술을 마시다가 잠깐 담배 피러 나간 가게 앞에서 이 도른년이 먼저 키스하면서 집에 가기 싫다고 꼬셨고 그 이후에 다시 그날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예전부터 호감이 있었다고 말했답니다. 남친도 있는 년이 남친 미국으로 장기 출장 간 사이에 집까지 불러서 붙어먹었습니다. 거기에 남편 놈들 홀라당 넘어갔고 어린 년이 치켜 세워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열여덟 번째, 평소 유채기가 업무 실수에 대해서 야단을 많이 쳤는데 자신이 최근에 이혼해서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을 했고 맘 약한 남편은 그년한테 미안해하며 달래주다가 눈이 맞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혼은 삼 년 전에 한 거였습니다. 한 공간에 남녀 둘이 자주 있게 되면 무슨 수가 생기는 게 맞고 아예 그런 기회를 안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열아홉 번째, 아내는 대기업 식품업체 정직원 파견직이고 상간남은 마트 소속 정직원 대리, 상품 진열하고 회식으로 눈 맞은 케이스입니다. 스무 번째, 집에서 칠 년 애들 돌보다가 본인도 가정에 도움이 되고 한다며 회사에 가서 얼마 안 되어서 사내 불륜을 했습니다. 스물한 번째, 회사 그만두고 이직한 회사에서 사내 불륜, 같이 담배 피며 이야기하다 보니 호감을 느꼈다고 자기를 잘 이해해주고 이런 여자를 처음 만나봤다나 한 살 어린 미혼년에 우리 집에서 십 분 거리에 혼자 살고 오빠 오빠 해가며 좋다 좋다 하니까 빠져든 거죠. 스물두 번째, 회사 부하 직원이었고 귀엽고 당차고 야무지다고 칭찬이 늘어섰더만 그런 사이였더라고요. 맛집 탐방 좋은 거 있으면 챙겨주고 섹스도 가르쳐주고 미친놈이에요.
스물세 번째, 마트 점장과 여직원의 불륜입니다. 예전부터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고 맨날 나한테 일러 바치더니 결국 유채기도 돌싱인지 뭔지 모르는 마늘보다 나이 많은 년한테 이것저것 사다 바치고 결국 부부 모임에서 걸렸습니다. 그때 죽였어야 하는데 일상을 나눈 말밖에 없어서 결국 상간소를 못했고 지금도 분노가 디글디글 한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멍청한 짓 하지 마시고 제발 상간소하세요. 네, 내용을 살펴보면은 의외로 병원의 의사 선생님하고 간호사의 바람이 있었고요. 그리고 사내 불륜은 진행되는 과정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직장 내에서 특히 어린 미혼녀가 남편 유부남하고 바람피는 경우는 회식 자리나 술을 먹고 나서 아예 작심을 하고 꼬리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무랑 엮여 있다 보니까 서로 사정도 잘 알고 일단은 업무적으로도 신뢰가 있는 사이다 보니까 의심하지 않고 좀 깊은, 정서적으로 깊은 관계로 빠져듭니다. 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밴드, 에스엔에스, 채팅, 온라인 카페, 온라인 게임 등에서 만난 경우입니다. 첫 번째, 작정하지 않고서 오픈 채팅방에서 만나겠습니까? 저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뭘까 하고 제가 들어가 보니 남자 여러 명에서 여자 한 명 꼬시려고 댓글 테러를 하는 곳이더만요. 물론 건전한 오픈 채팅방도 있지만 제목과 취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돌싱 카페에 가입해서 동갑내기 모임에 나가서 만났습니다. 세 번째, 상간연이 처음 소송 때 둘이 삼공사공 네이버 밴드에서 처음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고등 친구랑 네이버 밴드를 하다가 상간녀를 만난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갑자기 저에게 나 없이도 살 수 있지? 라고 말하고 온갖 꼬투리와 트집 그리고 시비를 걸면서 싸우면서 생전 안 하던 이혼 소리를 꺼내고 구체적인 이혼 조건을 내밀면서 이혼 요구도 했습니다. 그때 정말 외로웠습니다. 네 번째, 게임 중독자였는데 같이 게임하던 길드년이었습니다. 그렇게 연락하는 애들이 많았는데 만나서 얘기하다가 통해서 몸도 통하고 살림 차리고 미쳐가지고 집착 부리고 알고 보니 이 여자가 Swedish 마사지사였다는 거죠. 아주 기술직 상간여주. 다섯 번째, 페이스북 메신저로 만나서 문자 주고받다가 기차 타고 상간놈 사는 대구까지 내려가서 상간놈이 이상형이라고 하는 말에 홀라당 넘어가서 그날부터 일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바로 일 박 여행 가서 잠을 잤습니다. 여섯 번째, 유채기가 돌싱 만남 어플에서 이혼남 행세를 하면서 만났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년도 그럼 이혼녀였겠네요. 모든 걸 다 안 후에도 정리하지 않고 계속 만났습니다. 일곱 번째, 지역 어플 모임인 듯 합니다. 어쩌다 알게 된 동갑 친구가 있었는데 이놈이 영업을 위해서 본인이 가는 모임에 데리고 나갔고 먼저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저녁 시간에 집에 안 가고 일하고 있다고 한 걸 돌싱이라고 생각한 듯 합니다. 바람필 주제도 못 되는 놈이 바람 피우고선 죗값 받고 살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채팅앱 소개팅앱으로 한국년들 만나다가 잘 되어주는 외국년 맞들이고선 외국년들만 쳐 돌아가면서 만났어요. 그 유명한 앱 십만 원씩 몇 년 동안 자동 결제되고 사용 안 한 채팅 앱이 없더라고요. 아홉 번째, 알고 보니 온라인 통신이 퍼지던 시기 천리안, 유니텔, 프리첼 그중 한 군데 온라인 동호회에서 유채기가 방장이었고 그녀는 회원 중 하나였더라고요. 역사가 이러하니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가늠이 되시죠?
요즘에는 온라인 상황에서 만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국 이후에도 많았고요. 사람들이 오프에서 만날 기회가 별로 없다 보니까 뭐 인스타 디엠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바람을 피기 시작하고, 특히 여자분들도 채팅으로 한 명의 상간남이 아니라 여러 명 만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다음은 지인 소개, 일명 가지치기입니다. 첫 번째, 애 키우고 일에 열중한다고 남편에게 무심했다면서 나이 들어 수입 안정되고 마누라 바빠지니까 오히려 본인은 시간이 남았고 섹스리스에 불만이 커질 때 남편 친구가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간만 봤었는데 미친년이 간쓸기 빼고 들이대니까 홀랑 넘어가서 살림만 안 차렸지 거의 부부 같았습니다. 두 번째, 회사 남자 직원이 술자리에서 소개해줬습니다. 회사 직원이 술을 좋아하니 자주 마시고 자전거 동호회도 하고 아는 사람 많다고 술자리 친구하자고 불러다가 소개했습니다. 쌍으로 불륜하면서 커플로 모텔도 가고 나와서 술도 마시고 했습니다. 세 번째, 저희 집은 유책이 고등학교 친구가 본인 애인의 친구를 소개시켜주고 넷이서 같이 만났습니다. 네 번째, 영어 모임에서 한 년이 돈 많고 외로운 언니 있다고 유책이보다 여섯 살 많은 여자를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년이 남편에게 돈을 다 쓰고 남편 생일날 오십씩 주고 그랬답니다. 상간년의 집착으로 폭행, 협박, 스토커짓까지 개싸움이 나서 끝났습니다. 다섯 번째, 동창 친구들 모임에 동창이 데리고 나온 유부녀와 눈이 맞았습니다. 팔 년 전부터 간간히 유채기에게 이름을 들었는데 흔한 이름이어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동창 여행이라고 하고 넷이서 여행 다닌 기록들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소 육 년 이상 된 관계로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 동창 새끼가 지 상간년 언니를 소개했습니다. 알고 보니 어릴 적 동네 동생이었고 남편의 첫사랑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게 가지치기인데요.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 있거든요. 남자 여자 만나면 아, 너 아는 여자 없어? 아는 남자 없어? 그래서 두 명이 사귀고 있으면 다른 바람을 피지 않던 친구에게 또 다른 사람을 소개를 시켜줘서 같이 알리바이를 형성하면서 바람으로 이어져 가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 업소녀와 바 등입니다. 첫 번째, 남편이 사업차 접대하러 룸사롱에 갔는데 누가 봐도 태물인 여자가 있길래 픽하고 파트너로 놀았답니다. 그 후로 거기에 갈 때마다 찾았고 상간녀가 고맙다고 밥을 사준다고 해서 만난 후 섹스를 하고 사귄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회사 근처 바에 몇 번 가다가 서로 호감을 보여서 식사를 하다가 불륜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바에서 접대받고 호감을 보여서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사 먹이고 출장 갈 때 데리고 가서 상간녀랑 밤에는 모텔에서 헛짓거리를 했습니다. 네 번째, 노래바였습니다. 회식으로 갔다가 같은 집 근처 거주하는 걸 알고 그 다음에 가서 다시 지정하고 연애질하면서 그년이 일하는 노래바 단골이었죠. 다섯 번째, 강남 점오 룸사롱 업소 아가씨입니다. 제가 애들이랑 해외에 두 달 가 있는 동안 그년 집에서 살림을 차렸더라고요. 그러고는 술집은 그만두게 하고 월급 주고 명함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신분 세탁까지 시켜놨는데 강제로 헤어졌습니다. 네, 이런 업소녀 같은 경우에는 손님으로 갔다가 서로 호감을 가지면 밖에서 일단 밥을 먹고 그 뒤로 잠자리로 이어지면서 불륜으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은 헬스, 운동 동호회 등입니다. 첫 번째, 헬스장에서 헬스 트레이너인 상간녀와 바람이 났습니다. 두 번째, 운동관장과 회원으로 만났고 상간녀는 두 번 이혼을 한 여자이고 학교 후배라서 선배님이라고 부르다가 회원 등록을 하고는 오빠 좋아해요 하면서 계속 들이대고 거절하려고 만난 날 키스해도 돼요? 에 넘어가서 그날 카섹스를 했습니다. 일 년을 만나다가 그년이 유채기를 이혼시키려고 저에게 자폭 문자를 보내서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크로스핏 하다가 만났습니다. 상간 새끼가 저에게 형형하면서 저랑 같이 운동하고 놀러가기까지 했는데 뒤에서 그 짓거리를 했습니다. 네 번째, 바다 수영 가서 수영하던 년과 붙어먹었습니다. 운동하러 갔으면 운동을 하시면 되지 왜 거기서 바람이 납니까? 운동하시는 분들은 에너지가 많은 거 아시죠? 같이 운동하면서도 정이 들기도 하고, 보통은 여기선 내용이 나오지 않았는데 남녀 혼복하는 뭐 테니스, 배드민턴 뭐 등등 혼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옛 애인, 동창, 전 직장 동료 등. 첫 번째, 저를 만나기 전에 아내가 유부남과 만나고 지내다가 저랑 만난 후 헤어지고 간간히 연락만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결혼식에 와서 축하 연주도 해준 상간남입니다. 저랑 살면서 그 사람이랑 다시 연락하면서 불륜으로 발전한 사이입니다. 다시 생각해도 찾아가서 죽이고 싶은 마음입니다. 두 번째, 전 애인이었습니다. 인스타로 연락 주고 받으면서 불륜이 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 결혼 전 남편이 차버렸던 애인년입니다. 버림받은 인연은 자살한다고 수면제를 쳐 드셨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직하려고 십 년 전 같이 근무했던 보험 설계사 가 연락을 해서 만났다가 눈이 맞은 케이스입니다. 성격상 안면 튼 편안한 상대만 만나는 좁디좁은 인간관계의 소유자는 회사 일로 스트레스 만빵이라는 핑계로 조강지처 대면 대면 했으나 일 년을 한 시간 편도거리를 퇴근하고 개년 집 앞에서 픽업하고 저녁 먹고 모텔에서 맥주 마시고 매일 열두 시 넘어서 귀가하고 새벽 여섯 시에 출근했습니다. 그렇게 넘쳐나는 체력이었던 유채기는 지금은 아프다고 골골 될 때마다 죽방을 날리고 싶은 걸 꾹 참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게 아내분들 기분 나빠하는 케이스 중에 하나가 예전 애인이거든요. 의외로 예전 애인인데 페이스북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연락을 취해와서 처음에는 연락만 하다가 만나가지고 다시 불붙는 경우입니다. 예전에 애인이었으면 잠자리까지 같이 했겠죠. 그러니까 불륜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 기타로는요, 피해 배우자의 지인. 그러니까 저와 같은 직장에서 일하던 일곱 살 많은 연입니다. 부부 모임도 같이 하고 그랬는데 제가 둘째 낳고 육아휴직하는 동안 둘이 공통 관심사가 많아서 남편과 눈이 맞은 것 같습니다. 모른 척 하면서 심지어 저한테 부부 사이가 좋은지 어떤지 물어봤던 가시나입니다. 기분 엄청 나쁘죠. 아내분들의 지인인 경우에도 정말 빡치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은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에서 만난 술집년이었고 대화하는 게 좋고 그년이 사람 다루는 기술이 좋았다고 합니다. 연애하는 감정이라나 누가 자기를 이렇게 좋아해주냐며 개소리를 했고 칭찬해주고 치켜세워주고 그랬나봐요. 그 다음은 아내 사업장. 미용실 손님으로 와서 빵도 사다 주고 이것저것 챙겨주다가 자주 오다가 둘이 술 한잔하고 애인 사이로 발전되었습니다. 그 뒤 본격적인 섹스 라이프를 시작했고 미용실에 씨씨티비가 있는데도 폭풍 섹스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레전드인데요. 각각 한 명의 유책 배우자가 만났던 불륜녀들의 종류, 그리고 불륜남입니다. 종류가 많고 다양하다는 거겠죠. 첫 번째는 남편 바람인데요. 남편이 원정 성매매로도 만났고 와인 모임에서도 각각 한 명 한 명 두 명을 만났고 인스타 몸팔이 하는 여자도 만났고 그리고 전 여친도 만났습니다. 총 다섯 명의 상간녀 소송을 했던 분으로 기억합니다. 두 번째, 아내 바람인데요. 중학교 동창, 산악회원, 보험영업, 식당 운영하면서 손님과 정말 여자 중에서는 레전드라고 할 수 있죠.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보통 바람을 하게 되면 그 종류가 한 가지거든요. 동호회에서 만났으면 계속 동호회에서 바람 피거나 사내면 산에서 바람 피는데 종류가 아주 다양한 곳에서 바람을 폈습니다. 네, 여기까지 댓글로 참여해주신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은 남녀가 함께하는 곳은 언제 어디서든 불륜이 발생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유혹의 상황이 생기더라도 집에 있는 배우자를 생각해서 아예 시작도 하지 않았어야 했고 혹여 한 번의 실수가 있었다면 멈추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댓글로 참여해주신 마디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